네, 안녕하세요. 쑵필라 바네사입니다. 오늘은 브릿지 동작 운동 하기 전후로 좋은 스트레칭을 준비해 보았고요. 꼭 브릿지가 아니더라도 몸 전체적으로 좀 개운하게 풀고 싶으실 때 추천드리는 영상이에요. 같이 앉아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앞바다리로 양발 편하게 두고 앉아 양손을 길게 뻗어와 엉덩이 옆 바닥에 손가락 끝을 짚어요. 이제 손가락 끝 마디로 바닥 면을 밀어내시면서 우리 몸은 위쪽으로 커지고 어깨랑 귀는 멀어지고 어깨 앞쪽도 말려지지 않을 정도로만 펴주세요. 숨을 한 호흡 마시고 내쉴 때 고개를 오른 어깨 쪽으로 기울여 내쉬며 왼쪽의 귀랑 어깨의 사이가 쭉 멀어져요. 이때 한 번 더 내 왼손으로 바닥면을 밀어내시면서 목의 측면이 늘어남을 느껴줍니다. 마시고 중앙, 내쉬는 숨의 반대 왼쪽의 어깨로도 후 보내실 때 어금니를 앙 다물어 보세요. 목의 피부결까지가 같이 늘어나시게 되거든요. 반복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중앙, 내쉬면서 오른 어깨로 후 기울이실 때 체크가 된다면 양쪽의 어깨 높낮이가 똑같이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왼쪽으로 후 기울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 쇄골뼈부터 이 턱 끝까지가 쭉 늘어났다가 다시 고개 중앙. 이번엔 고개를 아래로 쑥 숙여볼게요. 가슴은 말지 말고 고개만 숙여서 뒷목이 일단 늘어나고 더 느껴보시면 윗등까지의 감각이 조금씩 늘어나게 됩니다. 마시고 고개를 들으셨다가 어금니를 앙 다물어준 채 고개를 윗방향으로 천천히 올릴게요. 휙 꺾여가는 느낌보다는 목의 앞부분을 서서히 늘어나 주시는 느낌으로 반복합니다. 턱을 당겨 오시면서 뒷목을 늘려 목과 머리를 앞으로 아래쪽으로 툭 내리시고 다시 고개를 들어 올려주며 어금니를 또 앙 다물어준 채 위쪽으로 고개, 특히 턱 끝을 천장 쪽으로 올려줄게요. 자, 한 세트 더 턱을 당기시면서 고개를 아래로 한 번만 툭 숙여보시고 마시며 고개를 들었다가 내쉴 때 이제 가슴도 가볍게 열어내시며 턱을 천장 방향으로 천천히 올려줍니다.
네, 그 다음 턱을 당겨 오시고 제자리로 왔어요. 네, 회원님들께서는 앉아있는 거는 똑같은 방향, 저는 더 잘 보이기 위해서 옆으로 돌려 앉았습니다. 우리 양손을 옆으로 뻗어내셔서 많이 올릴 필요 없이 삼각형 모양, 손바닥은 정면을 보게 할게요. 준비, 앞을 바라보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활짝 앞가슴을 열어내세요. 어깨가 열려지고요. 손가락이 뒤쪽을 향해 사선으로 뽑아지게 돼요. 이랬을 때 내 등 뒤에서는 날개뼈가 모아지며 가슴이 열리게 됨에 따라 나의 고개와 시선도 함께 가볍게 열어줍니다. 다시 가슴과 시선이 정면 제자리, 팔도 돌아왔을 때 손등이 정면을 보이게 바꿔볼까요? 마시고 내쉴 때 수영으로 물 헤엄 가르듯이 뒤쪽으로 보내봅시다. 이때는 어깨가 약간 안쪽으로 말리기는 하지만 팔 뒤쪽의 근육을 좀 더 사용을 하며 가슴을 열어내실 수 있고요. 반복할게요. 다시 제자리. 손바닥이 정면, 가슴을 앞으로 위로 내밀어주며 고개 들어 시선도 같이. 어깨 승모근이 위로 올라오는 동작은 아닙니다. 다시 제자리. 또 갈게요. 손등이 정면을 보게 하고 또 물살 갈라볼까요? 후. 계속 주의하실 사항은 팔 뒤쪽이든 등 뒤쪽이든 수축됨을 느끼면서 가슴이 펴지는 거예요. 마지막 한 세트 더. 손바닥이 정면, 내쉬면서 쇄골과 앞가슴을 쭉 늘려줍니다. 이 목은요, 내 가슴과 하나의 세트라서 같이 그냥 열려지고 같이 따라올 뿐이라는 거. 마지막 하나, 손등이 정면을 보게 하고 내쉬며 후 뒤로 손가락을 쫙 뻗어 보낼게요. 좋습니다. 그 다음 제자리로 천천히 오고 나시면 양손 바닥을 한번 짚고 엉금엉금 기어가는 자세 tabletop 한번 취할게요. 네, 우리 여기에서 양손 어깨 밑에 손목이 있고요. 골반 밑에는 무릎을 둘 거예요. 우리가 흔히 골반, 골반대라고 하는 곳이 이 부분에 있을 거예요. 이 골반을 앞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면 엉밑살이 펴지면서 복부가 바닥으로 가볍게 가까워지게 되고요. 내쉴 때는 등을 말진 않을게요. 대신에 아래 허리가 다시 펴질 때까지 엉덩이를 딱 십 퍼센트 정도만 가볍게 말아내시면 앞쪽에 복부힘까지 들어오게 돼요. 이거 반복할게요. 다시 엉덩이를 들쳐 올리듯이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주고 엉밑살이 펴지는 감각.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랑 꼬리뼈를 마치 아래쪽으로 쓸어내리듯이 허리의 공간을 펴주도록 할게요. 두 번 더 가요. 중요한 골반 움직임입니다. 골반을 앞쪽으로 기울여서 고관절도 살짝 접혀지게 되는 것을 인지해요. 다시 앞에 고관절을 살짝 펴주시며 꼬리뼈랑 엉덩이를 말아냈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중립이라는 것도 인지할 수가 있게 돼요. 네, 그럼 다음 스트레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양손 사이로 오른쪽의 발을 후 앞쪽으로 가지고 올게요. 했을 때 너무 기역 니은자가 정확하기보다는 뒷다리의 무릎을 거기보다 이제 한 주먹 정도 뒤로 보내서 어, 앞다리보다 뒷무릎이 약간 보내져 있는 상태. 느끼실 곳은 왼쪽의 앞벅지, 그러니까 뒤쪽에 있는 앞 골반 앞벅지입니다. 우리 양손 하나하나씩 앞에 있는 무릎을 잡고 골반을 세우시며 상체 한번 일으킬게요. 그러면 지금은 왼쪽에, 그러니까 밑에 쪽에 있는 골반 아래에 무릎이 있을 거예요. 숨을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앞에 다리에 무릎을 접어주시고 상체를 기울기보다는 상체는 중립, 가슴은 펴내면서 이 골반대가 앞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움직임에 집중해요. 다시 앞에 있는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며 돌아왔다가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앞에 있는 무릎은 앞쪽으로 나갈 때요. 발보다 너무 앞쪽으로 나가버리는 바람에 뒤꿈치가 들리는 것까지는 하지 않을 겁니다. 다시 뒤꿈치 발바닥 밀어내시고 내쉬며 셋. 이때도 엉덩이를 가볍게 말아내면서 고관절 골반 앞쪽을 더 펴주도록 할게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셋. 양쪽의 골반이 모두 정면을 향해서 보게 돼요. 자, 하나만 더 기대지 말고요. 복부랑 허벅지의 사이에 공간을 조금만 만들어내시며 가슴도 가볍게 펴볼게요. 셋. 이때 뒤쪽에 뻗어져 있는 발가락 끝까지 매트 뒤쪽 방향으로 보냅니다. 둘, 하나. 다시 앞에 있는 발바닥 밀어내며 제자리 왔고요. 쭉 돌아옴과 동시에 비둘기 스트레치까지 한번 연결시킬 거예요. 양손 바닥을 짚으시고 오른쪽에 다리를 지그재그 지그재그 만들어 주셔서 내 발목이랑 무릎은 가로 일자. 너무 가로에 집중한 나머지 골반이 삐뚤어지기보다는요. 그럴 때면 그냥 골반은 수평은 맞추되 발목을 조금 당겨 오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거는 골반의 수평이 잘 맞는 지점에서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니까.
자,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왼쪽의 앞골반부터 앞복부, 가슴까지가 쭉 늘어났고요. 숨을 한번 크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약간 웨이브 하듯이 천천히 배꼽부터 명치와 가슴 길게 늘리면서 마지막엔 이마까지 바닥에 닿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일어나실 때는 천천히 고개 들어 가슴 열고 마지막에 명치 복부까지 내쉬고 다시 가슴, 이마 천천히 척추 뒷면을 늘리면서 내려가시고요. 마지막 한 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 가슴, 명치 복부까지 일어날게요. 네, 그 다음 천천히 제자리 손 짚고 뒤로. 자, 반대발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왼쪽의 발을 양손 사이에다가 두시고 네, 무릎 아래에는 발목이 있고요. 그와 동시에 오른쪽에 무릎을 한 주먹 하나 정도 뒤로 약간 이동할게요. 양손으로 무릎 잡아주시며 일어납니다. 기대려고 할 거예요. 기대지 말고 오히려 공간을 조금 만들어서 펴주시는 거. 숨 마시고 내쉬면서 앞다리에 무릎을 접어요. 무릎을 구부리는 행위가 아니라 내 뒤에 있는 골반을 앞으로 전방으로 밀어내는 움직임이라는 것을 알아주셔야 하고요. 다시 손으로도 발로도 바닥을 밀어냅니다. 마시고 둘, 생각보다 코어, 바디 몸통이 좀 힘이 쓰이거든요. 흔들거리지 않으려고 하는. 다시 발바닥 밀어내고 제자리. 내쉬며 셋. 정말 무릎 앞쪽에서부터 고관절, 더 나아가서는 복부 앞쪽 근육까지가 이완돼요. 두 번만 더. 내쉬며 네 개. 절대 앞쪽에 있는 무릎의 운동이 아니라는 사실. 마지막 하나. 내쉬고 다섯. 작용되는 거는 앞쪽 다리의 고관절 그리고 뒤쪽 다리의 고관절이 펴지며 엉덩이 부분이 가볍게 수축된다는 사실이에요. 다시 제자리 옵니다. 잘하셨고요. 양손 바닥을 짚을게요. 반대발 런지부터 갈게요. 네, 우리 양손 바닥도 한번 짚고 왼쪽의 다리 동일하게 지그재그 비둘기 스트레치 갑니다. 양쪽에 골반이나 이 골반 주변 엉덩이 근육들이 어떻게 좀 다른지도 체크 한번 해보시고 들썩들썩여서 골반의 수평이 먼저라는 거. 양손 짚으시고 오른쪽에 뒤에 있는 다리 또한 뻗어낼게요. 마시고 가슴 올려요.
이 뻗어진 발끝부터 정수리까지가 늘어났다가 내쉴 때 웨이브하듯 배꼽이랑 명치, 가슴, 얼굴 순서대로 정말로 앞뒤로 고무줄 마냥 쭉 늘어났으면 마시는 숨에 고개 가슴, 명치 슉 일어납니다. 이때 계속 골반의 이 수평을 체킹해주세요. 다시 배꼽부터 떨어지며 명치, 가슴, 얼굴 순입니다. 마지막 하나, 고개 가슴 들어 올리면서 시원하게 몸의 앞부분을 열어볼까요? 네, 마지막 내쉬면서 스르륵 웨이브 하듯이 슉 내려왔어요. 네, 우리 양손바닥 그대로 짚어 내쉬며 앞에 있던 다리 천천히 뒤로 빼고 무릎은 다리는 골반 너비 정도, 발등 바닥 내려놓으시고 뒤꿈치 엉덩이, 네, 이마 푹, 팔꿈치 어깨 힘 풀고 아기 자세. 해서 특히 이제 브릿지가 끝나고 났을 때는 좀 짧아져 있던 뭐 엉덩이, 허리 기립근 근육들을 이완하기 위해서 이런 아기 자세를 더 깊게 취해 보셔도 좋아요. 자, 손으로 바닥을 좀 밀어내면서 엉덩이가 더욱더 뒤꿈치 쪽으로 닿을 수 있도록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우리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는 걸 도와주기 위해 손으로 바닥을 한 손 한 손 짚고 등을 동글동글동글하게 펴내면서 일어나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스트레칭 영상은 가슴이랑 어깨 말려있던 것들은 좀 열어주고 좀 앞쪽에 짧아져 있던 것들을 펴내주는 스트레칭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꼭 브릿지가 아니더라도 몸의 앞면 좀 개운하게 하고 싶으실 때 영상 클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